안녕하세요. 물리치료사 전정도입니다. 오늘은 혹시 스쿼트나 달리기를 할 때 고관절이 찝히는 현상이 있으신 적은 없으실까요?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장요근이라는 근육을 충분하게 스트레칭을 해야 되는데요. 오늘은 이 장요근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러분들이 좌식 생활을 오래 하시면 이 앞쪽에 있는 이 엉덩이를 굽히는 동작을 하는 근육들이 매우 짧아집니다. 그렇게 되어 굽힘 동작을 시행했을 때 찝힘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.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정면 보시고 허리가 숙여지지도 너무 뒤로 젖혀지지도 않고, 그리고 또 무릎이 너무 나가서 무릎만 나가서 늘려지는 게 아니라 사실상 무릎은 수직으로 스트레칭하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이 장요근이 쭉 충분하게 늘려주는 겁니다. 하나. 그리고 또, 또 스트레칭 할 때는 시원하다는 느낌이 들다고 하셔서 이렇게 빠르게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, 이렇게 되면은 통증이 있는 범위까지 또 가게 되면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더 짧아져서 스트레칭 효과는 더 줄어들게 됩니다. 그래서 천천히 호흡과 함께 충분히 늘려주시면 됩니다. 늘려줬을 때 호흡에, 호흡 따라서 충분히 늘려주고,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쭉 늘려주고, 그리고 골반을 너무 뒤집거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. 그대로 쭉 반대손으로 엉덩이 뒤쪽 고관절 접어지는 거를 좀 지지하시면서 펴주시면서 쭉 밀어줘서 스트레칭을 진행해 보는 겁니다. 이렇게 스트레칭을 다 하셨다면 또 추가적으로 강화 운동까지 하셔야 더 좋은데요. 이렇게 링 밴드 발에 걸어주시고, 넘어질 것 같으시면 이렇게 잡고 하셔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고정하시고 내려오고 쭉 올렸다가 천천히, 쭉 올렸다가 천천히. 그리고 무릎을 좀 멀리 멀리서 들어 올린다고 생각한다고 하셔야지 충분히 자극이 되지, 여기서 짧게 들어 올리게 되고 허리를 숙이게 되면 우리가 강화하고자 하는 이 장요근 근육은 활성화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멀리 들어 올린다 생각하시고 천천히 둘, 쭉. 그리고 실행하실 때 이 링밴드들 그 탄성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에 맞게끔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또 반대쪽도 십 회 정도 시행해 주시면 됩니다. 올렸을 때 쭉.
그리고 또 고관절을 너무 벌리지 마시고, 그리고 안쪽으로 너무 올리지 마시고 그대로 골반 정렬에 맞게끔 이렇게 그대로 멀리 들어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엉덩이 찝힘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장요근 스트레칭과 강화 운동을 해봤는데요. 꼭 운동하시기 전에 이렇게 스트레칭과 강화 운동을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